자, Day 9 기출 예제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내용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가볼게요. 일치하지 않는 거. 자, 이 토마스라고 할게요. 토마스 빅토리아. 얘가 누군데? 가장 위대한 스페인 작곡가야. 16세기에. 근데 태어났죠. 자, 한 번씩 가다가 이런 것도 틀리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서 쌤 다시 한 번 더 확인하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태어난 건 엄마, 아빠에게서 태어난 겁니다. 맞죠? 여러분들 스스로 태어난 게 아니다. 뭐 카이사르, 시저 뭐 이런 애들은 뭐 지가 엄마 배 째고 나왔다 뭐 이렇게 뭐 얘기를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엄마의 산통에 의해서 우리는 태어나는 것이다. 그러니까 수동태로 보는 게 맞죠. 그리고 보통 과거형으로 가죠. 태어난다가 아니라 전부 다 태어났죠. 그러니까 과거형으로 간다. 한 번씩 가다가 요거 틀린 친구 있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in 알비아, 알비라라고 하는 곳에서 태어났고요. 그리고 그 소년은 노래를 교회 합창단에서 불렀어. 그의 목소리가 broke. 자, 목소리가 부서졌다라는 얘기는 변성기 왔다는 얘기예요. 그는 로마로 갔다. 뭐 하기 위해서? 공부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는 머물렀다. 그 도시에서 약 20년 동안. 자, holding appointment. 약속을 잡으면서 어디에서 다양한 교회에서 그리고 종교 이 기관에서라고 하면 되겠네요. 그럼 여기서 뭐 약속이라고 하기보다는 이런 곳에서 노래 불렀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로마에서 그는 이 사람을 만났는데 이 사람이 누구냐면 유명한 이탈리아의 작곡가야. 동격. 그리고 아마도 may have pp. 자, 이거는 자막합시다. 자, may have pp는 과거에 대한 약한 추측, 뭐뭐이었을 수도 있다. 이 정도 잡아주시면 되겠고. 자, 아마도 심지어 그의 제자이었을 수도 있다. 이 부분은 추측인 거지. 그러니까 확실치가 않은 겁니다. 제자였을 수도 있다. 여기서 만났으니까. 근데 아닐 수도 있다는 거고요. 1580년대에 뭐가 되고 난 후에, 신부가 되고 난 후에, 자, 신부가 됐네요. 그리고는 얘가 스페인으로 다시 돌아와서 spend, 썼다. 요렇게 병렬. 자, 나머지 그의 일생을 보냈다. 평화롭게 마드리드에서 뭐로서? 작곡가이면서 오르간 연주자로서. 누구에게? Royal household네요. 그러니까 왕족들의 를 위해서 연주를 해주는 사람으로 평화롭게 살았다. 그는 1611년에 사망했고 die라고 하는 것은 자동사입니다. kill의 개념과 달라요. 죽다 요 개념입니다. 그러나 그의 무덤은 has yet to 동사 원형하게 되면 아직은 뭐뭐 하지 않다. have yet to 동사 원형 자막으로 하나 갈게요. 아직은 뭐뭐 하지 않다. 확인이 아직은 되지 않았다. 그래서 확인을 하는 것과 그의 무덤의 관계가 수동의 관계니까 to be pp의 개념을 쓴 것이다. 되겠죠? 자, 4번에 보면 스페인으로 돌아온 후 사제가 된 게 아니라 그 전에 사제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므로 4번이 틀렸다. 확인해 주면 되겠죠? 자, Day 10의 1번 문제 들어가 볼게요. 크게 어렵지 않죠, 그죠? 고민할 필요가 없는 글들이야, 이건 사실요. 그냥 쭉 읽는 거지. 문법만 확인하고. 자, 거기에는 20종의 다른 피라냐가 있다. 자, 여기서 piranhas, 그 다음에 kinds, 복수로 돼 있으니까 are 이렇게 가는 거고요. 가장 유명한 피라냐는 누구다? Red bellied piranha다. 이름 그대로 belly니까 배 부분이 빨간색 같아. 그 피라냐다. 자, 그 피라냐, 아유, 발음도 안 되노. 피라냐는 가진다. 뭐를? 강력한, 가장 강력한 턱을 가지고요. 가장 뾰족한 이를 가진다.
아이고, 무서워라.
수위가 낮을 때 이 피라냐는 사냥을 한다. 무리로. 근데 어떤 무리? 100마리 이상의 무리. 여기서 schools는 무리입니다. 무리. 무리들로 사냥을 한다. 많은 무리들이 함께 한다. 어디를? 자, feast는 먹는 축제를 보통 얘기하죠. 그러니까 얘들이 사냥감을 사냥을 해서 먹으면 이 같이 함께 먹는다는 겁니다. 만약에 큰 동물이 has been attacked, 공격을 받았다면. 자, 현재 완료를 쓰고 있고 수동태 잡고 있다는 거 잡아주시면 되겠네요. 왜 여기서 현재 완료를 적었을까? 뭐 간단하죠. 과거의 특정 시점에서 사냥을 시작을 해서 자, 먹는 그 시점에 자, 사냥을 마쳤어. 그러니까 이때 이제 먹는 거죠. 그러니까 공격을 당한 것은 이때까지겠지. 요렇게 해서 현재 완료 쓰고 있다는 거 잡아두시고, 자, 그러나 일반적으로 배가 붉은 이 피라냐는 선호한다. 먹이를 단지 slightly larger than themselves, 즉 자신들보다 조금 더 큰 먹잇감을 선호한다. 됐죠? 자, 일반적으로 배가 붉은 피라냐는 수영을 함께 주변에서 합니다. 먹잇감을 찾기 위해서. In search of, 뭐뭐를 찾기 위해서. 자, the moment는 뭐뭐하는 순간, 먹잇감이 발견이 수동태 되어지는 순간 그 물고기들은 신호를 보낸다. 요거 집합명사의 개념으로 즉 집합명사의 개념으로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뒤에 s가 없지. 오케이? 자, 서로 서로에게 신호를 보낸다. 됐죠? 자, 이 물고기들은 가진다. 뛰어난 청력을 가져. 그래서 가능하다. it은 여기서 가주어, that 이하가 진주어, 요건 잡아두시고 그들이 서로 서로에게 신호를 보내는 것이 가능하다. 소리를 가지고. 각각의 피라냐는 그 그룹에 있는 물고기는 가진다. 단수로 간 거죠. 여기서는 each 다음에 단수명사 적으니까 뭐를 가진다? 기회를 가진다. 뭐 할? 한 입씩 먹을 기회를 가지고 그리고 swim away, 수영해서 멀리 가버려. Making way for the others. 즉 다른 놈들을 위해 길을 만들어 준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여기서 다른 놈들을 위해서 길을 만들어 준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무리 지어서 먹이를 먹기 때문에 엄청 빡빡하게 먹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한 입 먹고 비켜준다는 얘기. 지금 다른 사람들이, 다른 놈들이 와서 먹을 수 있도록. 그죠? 양보 정신이 있는 애들이네. 이게 애들이 생긴 것답지 않게. 그래서 일치하지 않는 거 5번 보시면 먹이를 잡으면 무리의 다른 동료들이 먹지 못하도록 접근을 막는다. 아니죠. 같이 먹는다 그랬어. 자, 문제 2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그의 쌍둥이 형이라 해야 되나? 장과 함께 아우구스트라고 해야 되나? 아우구스트 피카드는 qualified, 자격을 갖추었다. 주리히에서 엔지니어로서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together, 함께 그들은 아주 예리한 관심을 발달시켰다. 무엇에 대한? 풍선입니까? 풍선에 대한. 자, ultimately, 궁극적으로 조사를 하기 위해 뭐를, what happens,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에 대해서 지구의 대기의 높은 곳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조사를 하기 위해 약간 열기구 타고 올라가는 듯한 느낌 가질 수 있죠. 그리고 1913년도에 made, 여기가 동사 2 되겠네요. 여기가 동사 1.
16시간 했을 때 이렇게 하이픈이 붙어 있잖아요. 그럼 S 붙이지 않습니다. 요런 것도 우리가 단위 명사라고 해서 단위 명사, 시간, 거리, 무게 요런 단위를 나타내는 명사들이 명사 앞에 요렇게 붙어 있을 때는 형용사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요거 꾸며주는. 그럴 때 우리 이렇게 정해놓은 거야. 뭐 내가 정한 건 아니고 단위 명사의 경우 형용사 역할을 하게 되면 특히 이제 하이픈 요런 게 힌트로 나갑니다. 요런 게 붙어 있으면 s를 붙이지 마라. 그게 복수가 되더라도 요런 거예요. S 붙이지 마세요. 자, 16시간의 상승이죠. 상승. 그러니까 열기구 타고 올라갔다는 얘기겠죠. 1차 세계대전 동안 여기서 during 이걸 틀린 친구는 있으면 안 되겠죠. 전치사로서 뒤에 명사를 목적어로 쓰고 있으며 while이라는 접속사가 이것을 대신할 수 없다. 됐죠? 그들은 둘 다 스위스 군대의 열기구 섹션이니까 부대라고 해야 되나? 부대에 가입을 했다. 즉 들어갔다. 소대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자, 전쟁이 끝난 이후에 장은 이민을 갔어. 미국으로. 뭐 하기 위해서? 대학의 경력을 follow, 따르다는 얘기는 가기 위해서. 그러나 아우구스트는 계속해서 이런 열기구 연구를 했고, 자, while 반면 뭐 하면서 professor of physics, 재직을 조금 했네요. 그러면 여기에서 생략되어 있는 것은 he was가 생략되어 있겠다. 그러니까 이 분사구문을 갔을 때 같은 주어와 비동사는 생략 가능하니까요. 얘가 브루셀에서 물리학 교수를 하면서 겸직하면서 이 연구, 열기구 연구를 계속했네요. 1931년도에 그는 전 세계의 관심이라고 해야 되나? 관심을 끌었다. 뭐를 가지고? 16,000m, 거의 16,000m의 상승을 가지고, 그러니까 열기구를 타고 이만큼 올라갔다는 얘기겠죠. 뭐를 사용을 해서? using 현재 분사, 준동사 자리에 지금 들어가 있는 거고 뒤에 목적 있습니다. 최초의 열기구를 사용해서 뭐한 to be equipped with 뭐뭐로 장착된, 가압된, 압력으로 누른 뭐 이런 거겠죠. 가압된 곤돌라로 장착이 되어진 이 최초의 열기구를 사용을 해서. 자, 여기서 to부정사는 이 balloon 꾸며주는 형용사 용법으로 사용되어 있고요. 보통 여러분들 이런 서수나 최상급이 오게 되면 to부정사가 이렇게 명사를 꾸며줄 때 뭐뭐 할이라는 개념보다는 뭐뭐한, 뭐뭐 하는 이런 개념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 앞에 서수, 최상급 요런 거 있는 거 확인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2년 후에 그는 16,200m 이상으로 올라갔고, 그렇지만 그의 꿈은 had always been 뭐였다? 그 전부터 그 특정 과거까지 계속적으로 plunge into, 이번 <laughs> 하늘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바다 밑으로 내려가는 거네. 바다 밑으로 내려가는 것이었다. Deeper, 뭐보다도 더 깊게 내려가는 거냐면 any man before, 이전에 어떤 사람이 내려갔던 것보다 더 밑으로 내려가는 것이었어.
뭔 개소리야!
오, 난 생각만 해도 끔찍한데 그 껌껌한 곳에. 자, 뭘 하기 위해서? 이 바다의 깊이를 탐험하기 위해서. 와, 대단하죠. 이런 분들이 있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많은 정보나 지식들을 알고 사는 거지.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 심해에, 그 껌껌한데, 그 뭐가 있을지도 모르는데요. 솔직히 저는 이제 어둠을 좀 무서워하기 때문에. 자, 4번 보시면 열기구를 사용해서 첫 시도에 16,200m 이상을 올라갔다. 요게 틀린 거죠. 자, 2차 강의가 내신 기말고사 준비를 하면서 또 찍을 예정입니다. 자, Day 10의 마지막 지문입니다. 자, 여러분들 Day 11은 이 광고문 도표 이렇게 나와 있어서 쌤이 강의를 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의 1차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되고요. 자, 여러분들 요거 최종적으로 끝까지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문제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자, 이 사람 직업이 지금 상당히 많은 것 같아. 미국의 철학자이기도 했고, 교육자이기도 했고, 뭐 편집자, 여기서 뭐 편집장 같은 거겠죠. 그러면서 잘, 여기 뒤에서부터 할게요. 서양의 이 아주 위대한 저서들에 대한 연구에 의해 또는 연구를 통해 어른과 일반 교육을 지지하는 사람이었다. 되겠습니까? 자, 여기에 he was가 생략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가 공립학교에 있는 동안 교육자니까 에이들러는 taken on까지 할까요? 자, copy boy 있네요. 그러니까 얘가 공립학교에 있을 때, 즉 복사를 해주는 요런 일을 도와주는 아이로서 취해졌다. 누구의, 즉 취직이 된 거네. 뉴욕 선에서. 그럼 요게 이제 일간지나 뭐 신문 같은 게 되겠죠. 얘가 취직이 됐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그곳에서 관계부사 뒷문장 완전 일형식이네. Stay는 자동사. 그가 머물렀다 2년 동안 뭐 하면서? doing 하면서 다양한 편집 일을 full time 정규직으로 하면서.
그리고 나서 그는 콜롬비아 대학에 입학을 했고요. 그러면서 동사 2, 동사 1, attend 다음에 to 같은 거 붙이지 않습니다. 그의 학업 과제를 완성했다. 뭐를 위한? 학사 학위를 위한. 그러나 동사 3, 그는 받지는 않았다. 학위를. 왜냐하면 그가 had refused는 과거 완료죠. 받지 않은 시점보다 거부한 게 먼저니까 안 받겠다 하고 안 받은 거니까요. 그죠? 그래서 과거 완료 들어가 있고 거부를 했기 때문이다. 뭐를요? Physical education. 즉 체육교육이네요. 체육교육인 이제 수영을 거부를 했기 때문에 얘가 이제 그 이수 학점을 다 달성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자, 그는 콜롬비아에 머물렀다. 뭘 하기 위해서? 가르치고 PhD, 즉 박사 학위를 따기 위해서. 그러면 콜롬비아 대학이겠죠, 이거는요. 그리고 나서 동사 2가 되겠네. 여기가 동사 1이고. 이거 조심하세요. teach하고 earn이 병렬 구조 to로 연결되는. 그리고는 법철학 교수가 되었다. 어디에서? 시카고 대학에서. 와, 뭐 다양하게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이네요. 하나 하기도 버거운데 대단하신 분이네. 자, 그곳에서 이 로버트 M. 후친스와 함께, 로버트 후친스와 함께 그는 이 지지자가 되었다. 뭐를 추구하는? 인문 교육을 추구하는 지지자가 되었다. 뭐를 통해서? 규칙적인 토론을 통해서. 뭐에 기본을 둔? 위대한 책들을 읽는 것에 기반을 둔, 즉 좋은 책들을 읽으면서 정규적으로 토론을 하고 그 토론을 통해서 인문학을 추구하는데 찬성하는 사람이 되었다. 됐죠? 그의 평생 동안 그는 remain이라고 하는 것은 이 형식으로 사용되면 뒤에 형용사 온다는 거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그는 적극적인 상태를 유지했다. 어디에서? What he called. 그가 부른 것이죠. 주어 동사인데 뒤에는 목적어가 지금 없어. 그럼 뒤에는 여기가 목적어죠. 그러니까 위대한 책들의 운동이라고 그가 부른 것에서 적극적인 활동을 했다. 그리고 어디에서? 교육 개혁에서 적극적인 역할을 했고요. Continued, 여기가 동사 2네. 계속적으로 강의도 하고 글도 썼다. 요렇게 병렬.
그가 90대가 될 때까지. 되겠죠? 자, 2번을 보시면 그 시간제 편집 업무를 담당한 게 아니죠. 이게 알바한 게 아니라 풀타임으로 했다라고 했어요. 그게 정규직으로. 그러니까 2번이 틀린 거다. 자, 이렇게 해서 단기 특강 유형편 중간고사 대비 공부 지금까지 한 3주 정도 해왔습니다. 지금까지 강의 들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자, 굉장히 부족했습니다. 부족한데 좀 더 나아질 방법은 어떤 것인가를 고민을 하면서 여러 가지로 편집도 해보고 노력은 했는데 늘 부족하다고 느껴집니다. 저의 강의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자, 이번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기 특강 어법편 계속적으로 찍을 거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이플 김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